안녕하세요, 세모거사입니다. 저는 통상 12월 말부터 3, 4월 말까지 겨울방학에 들어갑니다. 그 서너 달 동안 책도 쓰고 연구도 하고 유튜브도 만들죠. 헌데 이번 겨울방학은 1개월로 아주 짧게 끝내게 되었습니다. 2021년 12월에 어떤 미친 개뚜라이가 저를 모욕죄로 고소한 게 2022년 11월에 법원의 약식 판결이 떨어졌고 대한민국 정부의 벌금 100만원을 강탈당하는 바람에, 그리고 경기 불황으로 공사 현장 일이 대폭 줄어드는 바람에 동면에 필요한 충분한 자금을 마련할 수가 없었거든요. 헌데 2월 초에 상당히 괜찮은 일이 들어왔습니다. 노동의 강도는 매우 낮은 반면 일당은 매우 높은 일이에요. 다만 지붕에서 추락사고를 당하거나 건물이 붕괴되어 압사사고를 당할 위험이 매우 높긴 하지만요. 어떤 일이냐면 인천시 재개발지구의 오래된 빈민가에서 슬레이트를 제거하는 일이에요. 이 일대 집들의 지붕과 벽체가 온통 슬레이트로 지어져 있거든요. 슬레이트에는 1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중장비들이 건물을 허물기 전에 우리 팀이 슬레이트를 깨끗이 제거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포크레인들이 건물들을 때려 부수고 새 아파트를 건축할 수가 있어요. 일한 지 이틀째 되던 날 지붕에 안전밧줄을 매기 위해서 올라갔던 동료 하나가 슬레이트를 받치고 있던 나무가 부러지는 바람에 6m 높이에서 추락해서 허리와 팔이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어요. 119가 출동할 때까지 약 20분 동안 비명 한마디도 지르지 못한 채 사시나무 떨듯 파르르 떨기만 하고 있더라고요. 만약 그 아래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도 크게 다쳤겠죠. 슬레이트와 지지대 그리고 추락한 사람이 아래에 있던 사람을 덮쳤을 테니까요. 지붕 위에 올라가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그 아래에서 슬레이트를 받고 나르는 사람들도 매우 위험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워낙에 낙후된 데다가 철근과 콘크리트로 지은 게 아니라 그냥 나무와 블럭, 슬레이트만으로 지어진 건물이라 약하기 그지없어요. 그냥 지 혼자서도 이렇게 당장 쓰러질 듯 기울어져 있습니다. 피사의 사탑처럼요. 이렇게 간신히 넘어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약간이라도 외부의 충격이 가해진다면 그냥 무너져 내리고 말겠죠. 측벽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나요? 지붕도 그대로 땅바닥으로 추락하고 말겠죠. 건물이 무너지면 그나마 지붕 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리나 허리만 부러질 뿐 목숨은 건지겠지만 건물 안에 있던 사람들은 압사를 당하고 말겠죠. 그래서 지붕을 타는 사람들이나 건물 안에서 슬레이트를 받는 사람들이나 거의 목숨을 내놓고 작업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게다가 워낙에 오래된 건물들이라 화재를 입은 경우도 허다해요. 건물을 받치고 있는 지주목들이 불에 타서 언제 제풀에 부러질지 모르는 상황이죠. 그래서 다른 노가다보다 일당이 조금 더 센 편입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3주차라 아직 지붕에 올라가지는 않지만 지붕에 올라가야 일당도 올라가니 저도 조만간 지붕을 타게 될 겁니다. 어차피 하루 동안 위험 속에서 고생하는 건데 20만원보다는 40만원을 받는 게 훨씬 더 나으니까요. 그래야 하루라도 빨리 이 지옥 같은 도시를 떠나서 무인도로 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요.
알아보니까 전라남도 완도나 진도의 시골집들은 가격이 매우 착하더라고요. 대지 100평에서 200평에 건평 20, 30평, 창고 20평 정도 규모의 집들은 2, 3천만 원이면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당장 들어가서 살 수 있을 만한 집들이요. 유인도에서 무인도가 된 섬의 집들은 매물로 나오는 게 아예 없다시피 하다고 해요. 팔아봐야 1, 2천만 원밖에 안 되니 그 후손들에게는 경제적으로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파느니 그냥 들고 있다가 나중에 내가 들어가서 사는 게 낫지 라는 생각에 매물로 내놓지를 않는다고 해요. 그런 이유로 바로 무인도로 들어갈 수는 없고 일단은 완도나 진도 같은 곳으로 내려가서 무인도에 집을 가진 사람들을 수소문해서 다이렉트로 구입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무인도에 들어가면 바위산에 동굴을 뚫고 넓은 피신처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곧 전개될 인류 말살 프로젝트에 대비하기 위해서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1차 공격은 자연재해를 빙자한 인공번개와 소행성 추락을 빙자한 미사일 공격, 외계인 침공을 빙자한 전자파 공격 등으로 전개될 겁니다. 1차 공격으로 대도시 사람들 대부분이 죽어나가게 될 거예요. 그렇게 인구의 90%가 제거되면 2차 공격이 개시될 텐데 2차 공격은 칼과 죽창, 활 등의 각종 재래무기로 무장한 파충류 종족 놈들이 직접 인간 사냥에 나서게 될 겁니다. 여자와 아이들을 강간하고 사람들을 무차별하게 도륙낸 뒤에 피를 마시고 인육을 먹을 거예요. 우매한 대중들은 그제서야 현실을 자각하고 도피처를 찾게 될 겁니다. 이때를 대비해서 바위산 깊숙한 곳에 피신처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와 동시에 저는 니콜라 테슬라의 인공번개에 대해서 연구를 할 계획입니다. 니콜라 테슬라는 자신이 원하는 곳에 무선으로 전기를 공급해주는 시스템을 1900년쯤에 이미 완성시켰죠. 니콜라 테슬라가 개발했던 인공번개 기술도 이것과 똑같은 원리를 갖고 있어요. 다만 그것이 인류를 위해서 그 어떤 이익도 없다고 판단해서 기술을 공개하진 않았죠. 섬에 들어가게 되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볼 생각입니다. 인공번개를 만들어 원하는 곳을 쑥대밭으로 만들 수만 있다면 파충류 개 잡것들과 충분히 싸워볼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껏 제 인생의 유일한 목표는 대중을 일깨워서 파충류 종족을 심판하는 것이었지만 대중은 먹고 사는 데에만 눈이 멀어 이 세상의 진실에는 눈곱만큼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죠. 일출부터 일몰 때까지 수십 대의 캔 비행기들이 독극물가루를 뿌리고 날아다니는데도 불구하고 10원짜리 100원짜리 동전을 줍기 위해서 땅바닥만 쳐다보고 다니느라 하늘 한번 올려다볼 생각조차 하지 않죠. 우주에서 촬영했다는 지구사진이 사실은 진짜 사진이 아니라 컴퓨터 그래픽으로 그린 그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빼박으로 증명해서 눈앞에 보여줘도 콧방귀만 끼어대다가 뒤돌아서면 개 미친 또라이 정신병자 새끼 라며 치를 떨어대죠.
헌데 정작 정신병자들은 누구인가요? 눈뜬 장님들, 바로 개 잡것들의 세뇌에 찌들어 이성이 마비된 대중들이죠. 그런 대중을 계몽시키는 건 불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을 절감한 저로서는 달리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조용한 곳에 숨어들어 테슬라의 인공번개 기술을 재현해내는 것 외에는요. 그것만이 인류 말살을 저지시킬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니까요. 물론 실패할 확률이 절대적이긴 하지만 실낱 같은 희망에라도 올인해보는 수밖에요. 그에 필요한 기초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위험한 일을 하루 서너 시간씩 잠을 자가면서 주 6일 동안 3주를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출판비와 집값을 마련해서 뜰 생각이에요. 그러려면 하루빨리 지붕을 타야겠죠. 그래야 올해 안에 충분한 자금을 조성할 수 있을 테니까요. 지붕을 타지 못하면 내년 말까지 일을 해야 할 테고, 그렇게 되면 너무 늦게 돼서 인류 말살 프로젝트를 저지시킬 수 있는 일말의 가능성조차 놓치게 되고 말 테니까요. 다행히 오늘은 밤새 온몸에 동전만한 두드러기들이 돋아나는 바람에 하루 쉬게 됐고 덕분에 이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었네요. 어제 아침에 현장에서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바람에 손바닥에 좀 파였는데 그때 오물들이 체내로 흡수돼서 그런지 아니면 3개월 동안 냉장고 안에 방치됐던 오징어 젖에 곰팡이가 피었는데 그걸 모르고 먹어서 그런지 아무튼 밤새 두드러기 때문에 가려워서 긁느라 한숨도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오늘은 최근에 매스컴을 도배한 몇 가지 기사들에 대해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뉴스는 며칠 전인 2월 23일 호주 북부의 작은 마을 라자마누에서 수백 마리의 농어과 물고기들이 비와 함께 하늘에서 쏟아져 내렸다고 해요. 당시를 목격했던 주민들의 진술에 따르면 하늘에서 비와 함께 물고기들이 땅과 지붕으로 쏟아져 내렸고 상당수는 죽지 않고 바닥에서 펄떡거렸다고 해요. 약 560km 떨어져 있는 강에서 날아온 것으로 밝혀졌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은 강한 폭풍우가 물고기를 수킬로미터 상공으로 빨아들여서 잠시 얼렸다가 땅에 떨어뜨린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 물고기 비가 내린 건 1974년 이후로 이번이 네 번째라고 하네요. 이에 대해서 많은 누리꾼들이 종말의 전조라는 댓글을 달았대요. 물고기 비가 내리는 건 종종 접해왔던 소식이죠. 우리나라에서도 두어 번 물고기 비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미군 캠 비행기들의 장난질이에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토네이도에 휘말려서 바닷물이 하늘로 솟구쳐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때 마침 그곳을 지나가던 물고기들이 있다면 물줄기를 타고 덩달아 날아올릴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토네이도의 이동속도는 시속 50km 정도라고 해요. 560km를 이동하려면 10시간 이상이 소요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물 밖으로 나온 물고기들이 어떻게 10시간 이상 살아있을 수가 있나요? 구름층에 도달하는 순간 급냉됐기 때문이라고요.
한국은 아직 겨울이지만 정반대쪽에 위치해 있는 호주는 한여름이에요. 낮 최고 기온이 30도에 육박해요. 이런 날씨에 물고기들이 급냉됐다. 그러면 물고기 떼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바닷물은요? 그것도 급냉돼서 수킬로미터 또는 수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어딘가에 추락했겠네요. 거대한 얼음덩어리들이 민가나 도로, 들판, 사람들 위로 쏟아져 내렸을 거예요. 하다못해 주먹만한 우박들이라도 쏟아져 내렸겠죠. 물고기 떼가 추락한 것보다 이게 더 큰 뉴스죠. 도로와 가옥이 다 파손되고 사상자들이 속출됐을 테니까요. 헌데 그런 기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물고기가 급냉됐다가 해동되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개암만국의 수많은 횟집들은 비용 절감 차원에서 수족관 대신 급냉기를 도입했겠죠. 개암만국은 최첨단 기술의 메카니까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수족관조차 필요 없이 냉동실에 넣어두기만 하면 되니 보관하기도 편하고 수질과 수온을 관리하느라 신경 쓸 필요도 전혀 없으니까요. 헌데 그런 횟집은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죠. 비와 함께 쏟아진 건 물고기뿐만이 아니에요. 2005년 6월 7일에는 세르비아 북서부의 작은 마을 오자치에 수천 마리의 개구리 떼가 비와 함께 쏟아져 내렸고, 2015년 호주의 서던 테이블랜드에서는 수백만 마리의 거미떼가 비와 함께 하늘에서 쏟아져 내려서 태양은 물론 하늘을 완전히 가릴 정도였다고 해요. 헌데 이건 완전히 개콘이죠. 왜? 수천 마리의 개구리들이 서식할 정도라면 적어도 지름 100m 이상의 호수 정도는 돼야 할 겁니다. 그 정도 크기의 호수에는 개구리만 서식하는 게 아니죠. 귀뚜라미, 거미, 여치, 방아깨비, 지렁이, 쥐네와 같은 곤충들도 함께 살고 있겠죠. 개구리들을 빨아올릴 정도의 돌풍이었다면 그보다 훨씬 더 가벼운 수많은 종류의 곤충들은 죄다 빨려 올라갔겠죠. 헌데 수천 마리의 개구리들만 땅에 떨어졌다. 거미도 마찬가지예요. 수백만 마리의 거미떼가 서식할 정도라면 그 범위는 거대한 산 정도는 돼야 할 겁니다. 도봉산 정도요. 그렇게 광대한 지역에 거미만 서식하고 있는 게 아니죠. 수백만 마리의 거미떼보다 훨씬 더 많은 온갖 곤충들이 살고 있겠죠. 헌데 거미떼만 추락했다. 이게 도대체 뭔 개소리냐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물고기나 개구리, 거미떼들을 실은 캔 비행기가 저공비행을 하면서 방사한 거다. 종말이 코앞에 도래했음을 세뇌시키기 위해서 전세계 각지에서 수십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요. 그게 바로 전세계 각국에 주둔해 있는 미군들의 주 임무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PC 실험실에서 배양된 유전자 변형 생물체들일 거예요. 일석이조인 거죠. 종말에 대한 위기감을 세뇌시키는 동시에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 캔 비행기로 또 어떤 장난질들을 치고 있는지 보시죠. 얼마 전인 2월 13일 프랑스의 소행성이 추락했는데 그걸 촬영한 영상입니다. 자, 소행성이 밝은 빛을 내뿜으면서 추락하고 있죠. 헌데 지표면에 충돌하기 전에 폭발합니다. 그거 참 요상한 일이죠.
폭발 후에 잔광 하나가 계속해서 땅으로 추락하죠. 여기서는 폭발 전이나 후나 동선이 거의 일치합니다. 그런데 정반대쪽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시면 동선이 약간 틀어지죠. 이렇게 하강하던 궤도가 폭발 후에는 약간 위쪽으로 휘어지죠. 또 폭발 직후의 속도가 갑자기 뚝 떨어지죠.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캠 비행기가 쇼캠을 뿌리면서 뒤쪽으로 빛을 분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쇼캠의 색깔이 연한 연두색으로 빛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폭발하죠. 그런데 실제로 폭발한 게 아닙니다. 땅에 부딪히기도 전에 폭발한다는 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물론 과학자라는 쓰레기 새끼들은 뭐가 어쩌고 저쩌고 씹으려 대겠지만 다 개소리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과학자라는 것들이 하는 일이 조작된 걸 조작되지 않은 날것으로 탈바꿈시키기 위해서 개망발을 지껄여대는 거니까요. 이건 폭발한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더 많은 양의 chemtrail을 분사해서 폭발한 것처럼 비춰지도록 속임수를 구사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상식적으로는 소행성의 폭발 후 그 잔재의 속도는 폭발력으로 인해서 훨씬 더 빨라져야 맞는 거죠. 원래 속도에서 폭발력이 가미됐으니까요. 하지만 영상 속 소행성의 속도는 정반대로 속도가 감소됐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게 바로 이 주체가 소행성이 아니라 캠 비행기라는 사실을 뒷받침해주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거의 수직에 가깝게 하강하던 캠 비행기가 소행성이 폭발하는 것처럼 생쇼를 연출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표면과 충돌하지 않으려면 동선을 수평에 가깝게 전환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나 여기서나 속도는 똑같았는데 궤도가 수직 하강해서 수평 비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속도가 둔화된 것처럼 비춰진 거예요. 그리고 소행성이 폭발하면 그 잔재는 사방팔방으로 퍼져나가야 되죠. 폭죽처럼요. 헌데 여기서는 오직 한 곳으로만 분출되죠. 이 또한 이 주체가 소행성이 아니라 캠 비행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캠 비행기의 동선을 따라서 오로지 한 줄기의 잔재만 관측자로부터 멀어지는 것처럼 점점 작아지죠. 원근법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지구의 공전속도는 초속 30km, 시속으로는 11만 km에 육박합니다. 소행성의 공전속도도 그 정도는 되겠죠. 그런데 영상 속 물체의 속도를 보세요. 딱 비행기의 속도에 불과해요. 전투기의 속도는 최대 마하 3, 초속 1km, 시속으로는 3600km에 지나잖아요. 소행성 속도의 30분의 1에 불과하죠. 그런데 영상 속 물체의 속도는 그것보다 훨씬 더 느려요. 기껏해야 항공기의 저속 비행 속도 정도로밖에 보이질 않아요. 시속 500~600km 정도. 따라서 개 잡것들이 소행성이라고 주장하는 저것도 사실은 캠 비행기로 야바이 짓거리를 하는 겁니다.
캠 비행기 장난질 영상을 하나 더 살펴보시죠. 자, 이게 며칠 전에 일본 해안가에서 추락한 괴물체입니다. 쇠공처럼 생겼죠. 일본뿐만 아니라 전세계 각지에서 이런 물체가 여러 차례 추락했어요. 우주를 믿는 광신도들은 이걸 외계인이 만든 인공물체 또는 우리 인류가 쏘아올린 인공위성의 부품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우주를 믿지 않는 평면지구론자들은 이게 천구에 매달려 있던 별, 즉 조명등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헌데 둘 다 개소리죠. 우주나 외계인 따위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구초지구론의 광신도들이 잠꼬대에는 왈가왈부할 필요조차 없고, 평면지구론자들의 주장이 망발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평면지구를 뒤덮고 있는 돔의 최고점의 고도는 1만 킬로미터로 추정되고 있죠. 북위 37.5도에 위치해 있는 서울에서도 돔의 높이는 8,000km는 좋게 될 겁니다. 즉, 저 쇠공이 추락한 일본에서의 돔의 높이도 그 정도는 될 거예요. 8,000km 상공에 매달려 있던 물체가 땅으로 추락하게 되면 엄청난 낙하 가속도가 붙게 되죠. 낙하 가속도를 계산하는 공식에 대입해 볼까요? D는 2분의 1 GT의 제곱, 이게 낙하 가속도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D는 낙하거리, G는 중력 가속도인 9.8m/s, T는 낙하 후 경과된 시간을 초단위로 계산한 수치입니다. 1280초 후에 낙하거리는 약 8,000km가 되네요. 8,000km 상공에서 낙하를 시작한 물체는 약 21분 후에 땅과 충돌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평균 초속을 구할 수 있겠죠. 8,000km를 낙하하는데 1280초가 소요됐으니까 평균 시속은 6.25km네요. 그리고 마지막 1초의 순간 초속은 무려 12km에 육박하고요. 낙하를 시작한 1초 후의 초속은 4.9m에 불과하니까 도대체 몇 배가 더 빨라진 건가요? 2450배가 가속된 거네요. 정말 어마무시한 낙하 가속도가 붙은 거죠. 초속 12km면 저궤도 인공위성의 지구 공전 속도인 7.8km/s보다 50% 이상, 그리고 인공위성의 지구 탈출 속도인 11.2km/s보다도 더 빠른 거죠. 제 아무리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진 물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어마무시한 속도로 때려박았는데 원형 그대로를 온전히 유지한다는 건 절대로 있을 수 없겠죠. 또 설사 절대로 부서지지 않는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할지라도 그 정도의 속도로 때려박는다면 땅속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었겠죠. 그리고 충돌 주변에는 엄청난 충격이 전해졌을 테고요. 마치 지진이라도 일어난 것처럼요. 따라서 이 쇠공은 천구에 매달려 있던 별, 즉 조명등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쇠공 역시 저고도로 비행하던 캠 비행기가 떨어뜨린 인공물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쇠공의 표면이 빛을 잘 반사하는 금속으로 만들어지지도 않았어요. 제 아무리 강한 빛을 쏜다고 해도 이 흐리멍텅한 재질의 금속판이 8,000km 이상의 거리를 투과할 수 있는 반사광을 만들어낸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그리고 제 아무리 고성능의 카메라라고 할지라도 8,000km 이상 떨어져 있는 직경 1.5m짜리 반사광을 포착할 수 있겠냐고요. 물론 우주에서 떨어진 건 더더욱 아니죠. 저게 우주에서 떨어진 거면 대기권을 통과하기도 전에 다 타버렸어야죠. 개 잡것들의 주장대로라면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겠죠. 도대체 왜 저런 쓸데없는 짓거리를 자행하고 있는 건지. 그건 바로 예수의 개잡것들의 음모와 비밀에 대한 폭로를 음모론이라는 프레임에 가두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평면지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 공동지구설을 창작해 유포시키는 거예요. 지구 안이 텅 비어 있으며 태양과 달도 존재하고 지구와 흡사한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다. 그리고 그곳 사람들의 지적 능력과 과학력은 지상 사람들보다 100년 이상 더 앞서 있다. 뭐 이런 개소리를 씹으려대는 겁니다. 헌데 이는 누가 들어도 정신병자의 헛소리죠. 공동지구설을 액면 그대로 믿는 사람들은 전응아들 뿐일 겁니다. 이런 음모론을 스스로 유포시킨 뒤에 평면지구론도 공동지구설과 똑같은 음모론으로 매도해버리는 거예요. 제도권에서 세뇌시킨 것 외에는 모두 다 똑같은 개소리일 뿐이니 절대로 귀 기울이지 말아라. 그렇게 대중의 이성을 마비시켜버리는 거죠. 그러는 한편 캠 비행기를 이용해서 지구가 평면이 아니라 구체라는 거짓 증거들을 쏟아내는 거예요. 소행성이나 혜성, 유성의 추락 같은 것들을요. 쇠공을 떨어뜨리는 이유는 평면지구론자들을 낚기 위한 미끼인 거고요. 제가 설명드린 이유들 때문에 저 쇠공이 천구에 매달려 있는 별일 가능성은 0%입니다. 헌데 아무 생각 없는 성경 원리론자들은 그냥 낚인단 말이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팔콘9이 뿜어내는 연기, 이게 팔콘9이 천구를 뒤덮고 있는 물과의 마찰로 물보라를 일으키는 거라는 주장이 성경 원리론자들 사이에서 득세했었죠. 지금도 여전하고요. 이게 왜 개소리인지 대해서는 제가 2년 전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왔죠. 팔콘9의 최고 고도는 10km에도 미치지 못해요. 헌데 어떻게 10km 상공에서 천구와 충돌해서 반구형 동선을 그릴 수 있으며 물보라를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천구의 정점의 높이가 10km라면 그 아래 땅의 직경은 40km라는 얘기예요. 이게 뭔 정신병자들 잠꼬대하는 소리냐고요. 쇠공이 별이라는 주장도 이런 맥락에서 예수회가 날조해서 유포하는 겁니다. 평면지구론을 정신병자들이 아픔 소리로 전락시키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개망발에 낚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을 지옥의 나락으로 전락시킨 개잡것들이 평면지구론을 희화화하기 위해서 유포시키는 거니까요. 자, 또 한 가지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미국 몬태나주의 군사기지 상공에 벌룬 위성이 출현하는 초미의 사태가 발생됐죠. 미국 정부는 이 벌룬 위성이 중국에서 발사한 거라고 주장했고 중국 정부도 그 사실을 인정했지만 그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중국에서 몬태나주는 대략 10,000km나 돼요. 벌룬은 바람을 따라서 움직이죠. 통상적으로 풍속은 1m/s, 시속으로는 3600m, 즉 3.6km, 하루 동안은 86km.
이 속도로 1만 킬로미터를 가려면 다이렉트로 가도 무려 116일이나 걸려요. 헌데 바람이 서쪽에서 동쪽으로만 부는 게 아니죠. 동서남북으로 그때그때 기상 여건에 따라 달라지죠. 헌데 어떻게 중국에서 몬태나주의 미군 기지 상공으로 정확하게 벌룬을 날려보낼 수 있다는 건가요? 벌룬에는 동력원이 탑재되어 있어서 속도와 방향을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다고요? 바람이 불지 않을 때 일시적으로 잠깐 잠깐씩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조금이라도 불면 절대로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풍선의 크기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거기에 매달려 있는 기계장치에서 제 아무리 강한 동력을 발동시킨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바람의 흐름을 거스를 순 없는 거니까요. 그리고 기껏해야 2m 높이에 불과한 기계덩어리에 기름이 실려 있어봐야 얼마나 되겠어요. 절반인 1m짜리 탱크에 기름을 가득 실어놨다고 해도 하루만 작동시키면 기름이 바닥나고 말 겁니다. 기름으로 태평양을 횡단해서 중국에서 미국까지 건너간다는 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란 얘기예요. 오롯이 풍력을 이용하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는 거예요. 게다가 기름을 연소시켜서 동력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 장치들까지 부착되어 있어야겠죠. 무거운 엔진에 로켓 분사 시스템 등등요. 만약에 이런 동력기관이 장착되어 있다면 이 기계덩어리 전체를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그 외에는 기껏 해봐야 초소형 카메라 하나 정도만 더 추가시킬 수 있겠죠. 다른 시스템들은 엄두도 낼 수 없을 거예요. 헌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네요. 200km 상공에서부터 36,000km 정지궤도 상공까지 1만 대에 달하는 인공위성들이 공전하고 있다면서요. 그중 미국의 인공위성들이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텐데 위성에는 초고성능의 카메라들이 탑재되어 있죠. 땅바닥을 기어가는 개미들까지 관측할 수 있다면서요. 자동차 번호판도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중국의 풍선 위성이 1만 킬로미터를 가로질러서 미국 상공을 지나갈 때까지 그렇게 많은 미국의 인공위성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었대요? 중국 위성들이 미국 인공위성들한테 전파 무기를 사용하기라도 했대요? 그래서 중국 풍선위성이 접근해오는 걸 전혀 감지하지 못했대요? 이게 뭔 개소리냐고요. 결국 개 잡것들이 주장하는 지구를 공전하고 있다는 인공위성의 실체는 뭔가요? 바로 이 벌룬 위성이에요. 2년쯤 전에도 보여드렸죠. 스웨덴 북부에 위치한 에스레인지 스페이스 센터에서 1977년부터 현재까지 46년간 무려 675개의 풍선 위성을 띄워올렸어요. 그러면 세계 최고의 우주센터인 미국의 케네디 우주센터와 반덴버그 우주센터에서는 얼마나 많은 벌룬 위성을 쏘아 올렸을까요? 최소한 그 10배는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실상은 이런 거예요. 중력과 원심력의 조화로, 즉 그 어떤 동력도 사용하지 않고 자연의 힘만으로 지구 주변을 공전하고 있다는 인공위성은 존재하지 않으며, 개 잡것들이 인공위성이라고 주장하는 것들은 사실은 풍선에 장착된 기계덩어리에 불과하다. 그리고 이 벌룬 위성은 풍력에만 의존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향은 물론 속도 조절 또한 불가능하다. 헌데 사건이 발생한 이날 미국의 벌룬 위성 한 대가 수명을 다한 채 급강하게 됐고 하필 재수없게도 그게 시민들에게 목격됐다.
풍선위성이 미국의 도심 한복판에 추락한다면 인공위성의 실체가 낱낱이 폭로되고 말기 때문에 반드시 추락하기 전에 산산조각 내버려야 하는데, 미국 입장에서는 짜고 치는 고스톱의 멤버인 중국의 핑계를 대는 게 가장 무난했고, 중국은 어쩔 수 없이 그에 맞장구를 쳐준 것뿐이다. 즉 사실 그 벌룬은 중국게 아니라 미국의 것이다. 왜냐하면 벌룬의 수명은 50일도 채 안되기 때문이에요.
오래 가는 것도 장점입니다. 통상 드론이나 항공기, 헬리콥터는 연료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길어야 하루 정도 떠 있을 수 있지만 풍선은 연료 소모가 거의 없어서 45일까지도 떠 있는 것이 가능합니다.
벌룬 위성은 바람을 타고 이동하는데 50일이면 4300km밖에 이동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중국에서 미국은 아무리 짧게 잡아도 10,000km니까 물리적으로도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날 격추된 벌룬 위성은 절대로 중국의 것일 수가 없다. 무조건 미국의 것이다. 마지막으로 배꼽을 움켜쥐고 방바닥을 떼굴떼굴 구를 만한 재미있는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구글 지도입니다. 아프리카 대륙과 유라시아 대륙의 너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언뜻 보기에 유라시아 대륙이 3배는 더 넓어 보이죠. 헌데 과연 그럴까요? 아프리카 대륙의 너비는 7773km네요. 자, 여기가 아시아의 서쪽 끝이라고 보고 동쪽 끝까지는 몇 킬로나 되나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5955km밖에 안 되네요. 그림상으로는 아시아 대륙이 2배는 넓어 보이는데요. 거리를 더 넓혀서 스웨덴 북부로 가면 5503km로 되려 400km가 줄어듭니다. 뭐 위도 차이 때문이라고 변명을 하겠죠? 뭐 이 정도는 애교니까 봐주자고요. 위도를 낮춰서 프랑스로 가면 7287km로 2000km 가까이 늘어나죠. 그런데 이때는 측정 방향이 동쪽이 아니라 그 반대쪽에 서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갑자기 2000km가 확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스페인과 포르투갈까지 위도를 낮췄을 때 유라시아 대륙의 너비가 최대로 측정되는데 그래봐야 8275km에 지나잖아요. 물론 이때도 측정 방향이 동쪽이 아니라 서쪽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너비보다 고작 500km가 더 넓은 거예요. 동쪽으로 계산하면 아프리카 대륙보다 되려 더 좁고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구체지구도상으로는 유라시아 대륙의 너비가 아프리카 대륙보다 2.5배는 넓어 보이니까요. 하면 평면지구도에서는 어떨까요? 자, 아프리카 대륙의 동서에 하늘색 선분을 그은 뒤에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 그러면 이 선분의 길이는 아프리카의 너비와 똑같겠죠. 자, 아시아 대륙에서는 어디가 제일 넓나요? 여기 불룩 튀어나온 반도와 여기가 제일 넓겠네요. 각도를 기울여보죠. Oh my God. 아프리카 대륙의 너비가 유라시아보다 조금 더 기네요. 그러니까 뭔 얘긴가요? 구체지구도는 완전히 틀렸다. 평면지구도가 정확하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평면지도를 공처럼 돌돌 말아서 지구본으로 변형시키는 과정에서 대륙의 형태가 완전히 왜곡되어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쯤에서 물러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